Aesop's Fables, 이솝 우화 영어 원서 완독 51번, 52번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The Ass and His Shadow, 당나귀와 당나귀의 그림자. A certain man hired an ass. 한 어떤 남자가 당나귀를 고용했습니다. 즉 당나귀를 돈을 주고 빌렸습니다. For a journey, 긴 여행을 하기 위해서 in a summertime, 여름철에 and 그리고 started out, 출발했습니다. 여행을 with his owner following behind. 근데 그 당나귀 주인이 그 당나귀 뒤를 뒤쫓았습니다. To drive the beast. 그 짐승, 즉 당나귀를 몰기 위해서 당나귀 주인이 뒤를 따랐습니다. 여기서 with owner of the following behind 보시면 with the owner 목적어, 그 다음에 following 현재 분사 왔죠? 네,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즉 the owner가 주인이고요. 그 뒤를 따르는 following이 뒤를 따르죠. 당나귀를 따르죠. 네, 능동입니다. 그래서 이 목적어가 동작의 주체가 되겠습니다. The beast는 바로 ass, 나귀겠죠. By and by, 곧 in the hot of the day, 그 낮에 그 열기 속에서, 낮이 굉장히 더웠습니다. 낮에 열기 속에서 they stopped to rest. 그들은 쉬려고 멈췄습니다. And 그리고 the traveler wanted to lie down. 그 여행자가 쉬고 싶었습니다. 눕고 싶었습니다. In the ass shadow. 그 나귀의 그 그림자 속에서 쉬고 싶었습니다. But 하지만 the owner, 그 주인, 나귀 주인이 who himself wished to be out of the sun. 네, 양쪽에 콤마가 있죠. 삽입 어구죠. 그 나귀 주인은 himself, 자신도 그 태양 바깥에서 있고 싶어서 wouldn't let him do that. 그 여행자가 그렇게 하기를, 나귀의 그 그림자 속에서 쉬는 것을 let, wouldn't let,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Who는 the owner를 가리킵니다. 나귀의 주인. For 왜냐하면은 he said, 그 나귀 주인이 말했습니다. He had hired the ass owner. 두 번째 he는 traveler, 여행자입니다. 여행자는 나귀만 고용을 한 거지, 나귀만 돈을 주고 빌린 거지, and not his shadow. 나귀의 그림자는 빌린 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the other, 그 여행자가 maintained that his bargain secured him complete control of the ass. 자, 그랬더니 그 여행자는 주장을 합니다. 그의 그 bargain, 거래는 확보한 것이라고. Him, 여행자는 complete control of the ass, 나귀의 그 완벽한 통제, 그러니까 나귀를 완전히 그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For the time being, 당분간, 이런 말이죠. 자, 여기서 he는 the owner고요. 나귀 주인이고 두 번째 he는 the traveler, 여행자가 되겠습니다.
자, the other는 물론 the traveler, 여행자고요. That는 예, 접속사이면서 maintain, 주장하다의 목적어절이 되겠습니다. Complete control of ass, 나귀의 그 완벽한 통제라는 것은 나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 즉 나귀 그림자를 포함한 것을 의미합니다. From words, 그 말로 인해서 they come to blow, 그들은 나귀의 주인과 여행자는 come to blow, 몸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And while they were belaboring each other, 서로 공격을 하는 동안에 the ass took to his heels. 자, take to his heels는 관용 표현으로 달아나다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귀가 달아났습니다. 달아나가지고 and soon out of sight, 시야에서 곧 시야에서 벗어났습니다. 즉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교훈은 뭔가요? Don't quarrel, 싸우지 말아라. Over shadow, 그림자를 가지고 싸우지 마라. 즉 그림자라는 건 실체가 없지요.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거 가지고 싸우지 말라 이 말입니다. 우리는 참 사소한 걸 가지고 말다툼 하죠. 근데 사실은 시간 지나고 나면은 중요하지 않았던 거 가지고 우리는 친구끼리 말다툼 하기도 합니다. 이런 거 중요하지 않다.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 가겠습니다. The farmer and his sons. 농부와 그의 아들들. A farmer, 한 농부가 being at death's door, 죽음의 문턱에 이르러서 and desiring to impart his son, 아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a secret, 뭘 알리고 싶냐면 a secret of much moment, 중요한 비밀을 알리고 싶어서 called, 동사가 이제 나왔네요. Called them round him and said, 그들을, 즉 아들들을 불렀습니다. Round him, 자기 그 주위로 아들들을 불러가지고 말했습니다. My son, 아들들아, 내 아들들아, I am shortly about to die. 내가 곧 죽을 것 같다. I would have you know. 내가 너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다. 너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어. Therefore, 그래서 너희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that, 자, that 이하는 목적어절이 되겠죠. In my vineyard, 내 포도밭에 there lies a hidden treasure. 숨겨진 보물이 있단다. 자, a farmer는 농부가 되겠고요. 동사는 called가 되겠죠. 그리고 앞에 있는 being부터 much of moment는 삽입절이 되겠습니다. 자, being and desiring 보시면 분사, 현재 분사, and 현재 분사죠. 네, 병렬 구조가 되겠습니다. 병렬 구조라는 것은 and 앞뒤에 같은 품사가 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ing and ing가 온 것이죠. 자, that는 여기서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I have, you have to, you have you know. 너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다 해서 목적어절이 되겠습니다. Dig, 파라. 포도밭을 파라. 그러면 you will find it. 너희들은 그것을 발견할 거다. 그것이 뭔가요? 네, 보물이 되겠죠. Treasure.
As soon as their father was dead. 저런 아버지가 죽자마자 아들들은 took shade, spade and fork. 자, 밑에 그림 보시면 왼쪽에 삽이고 오른쪽이 갈퀴가 되겠습니다. 쇠스랑이라고도 하죠. 자, 삽과 그 갈퀴를 가지고 and turn up the soil of the vineyard. 포도밭의 흙을 막 파헤쳤습니다. Turn up, 뒤집었다, 파헤쳤습니다. Over and over again. 반복해서 여러 번. Where in their search for the treasure. 보물을 찾으려고. Which는 바로 treasure, 보물이죠. 그 보물을 they supposed to lie buried there. 거기에, 거기는 어딘가요? 예, 포도밭에서 묻혀있는, buried는 과거 분사가 되겠습니다. 묻혀있다고 supposed, 추측되는 그 보물을 찾으려고 여러 번 포도밭을 파헤쳤습니다. 자, which는 treasure고요. 네, 여기서 buried는 동사가 아니라 묻혀있는, 그래서 과거분사가 되겠습니다. They found none. 그러나 그들은 아무것도, however, 그러나 그들은 아무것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Found의 기본형은 find, 찾다가 되겠습니다. But 하지만 the vines, 포도밭은 after so thorough a digging, 철저한 그 파헤치기를 한 후에 그 포도밭은 produced a crop, 수확물을 생산해냈습니다. 수확물, 어떤 수확을 많이 파헤쳤더니 어떤 수확을 냈냐면은 such as had never before been seen. 이전에는 결코 볼 수 없었던 그런 많은 수확물을 생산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들이 여러 해를 거쳐서 계속 땅을 파헤쳤다는 것이죠. 보물을 찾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땅을 많이 파헤치고 일구니까 거기서 많은 포도밭에서 많은 포도가 이제 생산해냈다는 얘기입니다. After so thorough digging, 철저하게 파헤친 후에 삽입어구가 되겠고요. Had been seen 보시면 had been pp 과거 완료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 주어는 뭔가요? A crop이죠. Crop. 이와 같은 그 수확물이 이전에 볼 수 없었다. 그래서 과거 완료이면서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never before는 네, 삽입 어구가 되겠습니다. 이전에는 결코, 부정어죠. 이전에는 결코 볼 수 없었던 그와 같은 그 많은 수확물을 생산해냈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교훈은 뭔가요? You reap. 띄어라. 아니, reap. 죄송합니다. 아, 수확을 하다. 여기서 reap은 수확을 하다입니다. 제가 L로 봤네요. You reap. 수확을 해라. What you sow. 뿌린 것을 수확해라. 즉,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뿌린 대로 거둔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즉, 여기서 you sow가 what을 꾸미죠. What은 여기서 것, 관계대명사 것을 말합니다. 자, 우리가 그러니까 이 아들들은 보물을 무슨 황금이라 이런 걸 생각했는데 예, 이런 일확천금을 바라지 말라는 것이죠. 아버지가 이게 유언이죠. 그러니까 일확천금을 바라지 말고 성실하게 노동을 해서 얻은 것이 너희들의 진정한 보물이 된다라는 것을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교훈을 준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